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기 위해 식당에 데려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드링크 패키지인데요. 저희는, 어, 탑승할 때부터 등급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했을 때 여기 보시면 판타지카라는 등급으로 예약을 했습니다. 판타지카라는 등급으로 예약을 하니까 이런 음료 쿠폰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약 육 유로 정도의 그런 음료들을 먹을 수 있는 쿠폰이 있습니다. 이게 십이 박짜리 크루즈라서 그런지 열두 장이 들어있더라고요. 네.
자, 미성년자 거 보여줘야죠. 미성년자.
이것은 미성년자 겁니다.
알, 무알콜.
논 알코올 바. 그렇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보이나요? Per day라고 돼 있거든요. Adult? 여기 이십구 유로를 내시면은 육 유로의 가치가 있는 그런 음료들을 하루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
육 유로죠.
음료 쿠폰과는 다른 거예요. 삼십구는 십 유로, 오십오 유로는 제한이 없습니다. 뒤집어서 아이들 것도 있는데요. 논알콜 패키지로 어른들은 십구 유로, 아이들은 어린이는 십사 유로입니다.
어린이하고 어린이. 그렇고. 그 다음, 부연 설명에 돌려야죠. 돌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산댁입니다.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초점을 못 맞추겠네요. 네. 제 생각에는 이 크루즈를 탈 때 최소 그 낮은 등급이 벨라인가 그래요. 그렇게 하면 음료나 뭐 보험 뭐 이런 거 모든 게 포함이 하나도 안 된 거예요. 그러면 다 이 돈을 내고 음료 패키지를 사거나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저희처럼 최소 이렇게 단위를 중간 등급, 그러니까 삼 단계 등급이 있었는데 중간 등급이 판타지아? 예, 판타지아인데 판타지아 수준은 해줘야지, 예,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때그때 이렇게 음료 쿠폰을 써서 여기 보면 이제 금액이 적혀 있어요. 뭐 육 유로에 이렇게 할 수 있다, 이렇게 짜리를 먹을 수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어, 돼갖고 있고, 이걸 한 장씩 이렇게 떼, 떼서 주면 돼요. 이렇게 먹을 때마다. 근데 이거를 포함하는 게 이게 훨씬 패키지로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싸요. 어, 싸고 경제적인 그런 그거라서 저희가 팁으로 이걸 알려드리는 거고, 또 이것도 제가 잘 사용하면 좋은 게 이렇게 무제한, limit 무제한이나 이렇게 무제한으로 된 게 오십오 유로인데 생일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파티를 한다든지 그날 술을 워낙 많이 드시는 분이라든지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분은 아예 이 패키지를 사가지고 그냥 무-, 무작정 와인이나 비싼 술 이런 거 그냥 무작정 다 드시면은 본전을 뽑지 않을까. 아니면 이렇게 per day니까 하루짜리를 써서 그날만 술을, 술을 진탕 먹는다라든지 세계의 술을 맛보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, 어, 좋을 것 같다고 팁을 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. Salud 크루즈. 음료 쿠폰이 왜 중요하냐고, 어, 하면은 뷔페를 가도 그 음료가 이제 뷔페에서 나와요. 우유, 물, 커피, 어, 뭐 무슨 각종 약간 네 가지 주스가 나오는데 그 주스가, 어, 이렇게 가루 타주는 주스 있잖아요. 왜 이렇게 막 그 우리 로라이마 올라갈 때 왜 산에서 이렇게 물에다가 가루 타가지고 오렌지 뭐 이런 거 그런 주스 맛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약간 어, 이렇게 베네수엘라는 거의 막 생과일 주스 이런 거만 맨날 먹다가 가루 주스 먹으니까 저는 좀 약간 어, 이거 뻥 쳤어요. 약간 이런 오성급 크루즈에서 어, 주스를 이렇게 가루 주스를 주네? 이렇게 하고 뻥 쪄가지고 놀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음료를 팔기 위해서 오렌지 직접 갈은 거라든지 이런 생과일 들고 다니면서 팔아요. 거의 오 유로, 육 유로에 팔아요. 그러니까 이 쿠폰을 줘서 거기에서 사 먹어야 되고 맥주, 콜라 뭐 이렇게 부대적인 이런 거는 다 사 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음료 쿠폰 중요한데 이제 배낭여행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좀 싸게 여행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제일 싼 등급의 벨라? 어, 벨라를 그냥 하셔가지고 그냥 우유나 커피나 이렇게 막 햄버거도 주고 막 핫도그도 주고 막 나갈 때 그 여기서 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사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판타지아 등급 이상이지 않은 사람은 물도 돈을 내고 사 먹어야 돼요. 근데 뷔페에 가면 물이 있으니까 저 이렇게 저희도 물통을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. 네, 그래서 이, 이 물통에다가 뭐 티를 마신다든지 우유를 넣는다든지 뭐 물을 넣어서 밖에 나갈 때나 뭐 룸 안에 있을 때 이렇게 해서 뷔페에서 받아와서 활용하시면 싸게 어, 여행도 하시고 이 서비스를 다 이용하시고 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요. 근데 좀 이렇게 맥주라도 좀 마시고 이렇게 햄버거나 피자 먹을 때 꼭 콜라 먹어야 되고 이런 사람은 꼭 음료 쿠폰이 포함된 판타지아 이상의 등급을 타시는 것이 유리합니다. 추천합니다. 근데 저희는 다음번에 크루즈를 탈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등급 중에 최고 등급으로 탈까 생각 중에 어차피 그 크루즈 돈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적금을 모아서 저희가 이렇게 오는 거라 그 별로 금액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기왕에 오는 거 그 돈을 모아서 어 그, 그 제일 높은 등급이 뭔가요, 근데? 어, 기억이 안 나네요, 지금. 그러니까 제일 높은 등급에 그거를 해서 이렇게 뭐 그때그때 이게 쿠폰 주고 막 이런 거 안 하고 싶어요. 예, 한번 해보고 제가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